예쁜 이들이 왔습니다요. 또 왔어요. 또 왔어요. 또 왔어요. 계속 오지요. 계속 예쁜 이들 보셔야지요. 이렇게 예쁜 거 상콤상콤 발란하고 아름답고 예쁜 애들 매일같이 보셔야지요. 요렇게 연지곤지 찍고 물 잘 들어갑니다. 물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. 물이 아주 들은 애들도 있고 지금 잘 들어가는 애들도 있고 여러 가지지요. 아름답습니다. 단풍은 막 우스스스 떨어지지만 우리 다육이들은 물이 지금 곱게 곱게 들어가고 있습니다요. 요거는 한 세트 7만원입니다. 잘 보세요. 요거 철화 선물입니다. 요거 철화는 선물이에요. 예쁘게 분도 예뻐요. 앙증맞고 예뻐요. 이렇게 해갖고 한 세트, 요렇게 한 세트 7만원입니다. 데려가세요. 예쁠 때 데려가세요. 예쁜 이들 보셔야지요. 카리스마 보세요. 얼마나 예쁜가. 요렇게 예쁘잖아요. 그쵸? 저만 예쁜가요? 요렇게 예쁜 얼굴들 보고 싶으시지요? 너무 예뻐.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라. 그쵸? 예쁘죠? 예쁜이들 한 세트 데려가세요. 7만원입니다. 감사해요.